대표님!
네, 오늘 자켓은 일단 루트파인더의 피닉스 파카 입고 있고요. 팬츠 같은 경우는 오디너리 피츠의 제임스, 네, 코듀로이 버전 입고 있습니다. 신발 같은 경우는 뉴발란스의 2002, 네, 신고 있고, 가방은 제가 맨날 들고 다니는 <laughs> 텍사스 스윙 클럽 제품인데, 아, 요거 네, 날씨가 추워서 안에 같이 결합이 되는 루트파인더의 사려니 퀼팅 자켓을 입었고요.
보여주세요.
요렇게 스냅으로 결착할 수 있거든요. 네, 제가 보여드리려고 여기가 두 개만 해놨어요. 네, 요런 식으로 붙여서 입을 수 있다. 근데 이제 목에도 이런 식으로 퍼가 들어가는데 저는 이제 떼서 입었고, 안에는 이제 저번에도 소개했던 폴브레이크의 바라클라바 후드 입었습니다.
매니저님! 오늘 출근룩이에요.
아, 벌써 주말이군요.
아, 그니까요.
오늘은 런던 트레디션의 더플 코트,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SEW의 M47 카고 팬츠, 많이들 좋아해 주셨던 폴브레이크와 저희 SOS의 협업 니트 이렇게 착용했습니다. 월스와일 무브먼트의 two pocket rucksack 가방 매치했습니다.
이 가방 이뻐요.
감사합니다.
<laughs>